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박서진은 조영수와 식사했다. 식사 중 박서진은 뜻밖의 오열저를 보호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조영수가 박서진에게 가장 마음에 드는 곡을 줬소다. 이 노래를 부르면 꼭 성공하러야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박서진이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최종 탈락하며 충격을 주고 있다. 박서진은 이날 떠나는 이마를 애절한 감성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마스터들의 점수판은 십삼 대 이였다. 박서진에게 하트를 누른 마스터는 진성과 현영뿐이었다. 앞서 박선주는 박서진의 무대를 보곤 힘이 너무 든다며 무대에 대한 부담감이 심했던 것 같아 안타까웠다고 독서 심사평을 남기기도 했다. 하지만 이날 박서준과 일 대일 데스매치를 펼친 안성훈에게는 손색이 없는 보컬리스트라며 극찬을 하는 심사평만 있었다. 이로 인해 결국 박서진은 탈락 후보가 되었는데, 이전에 모든 심사위원들이 박서진의 연기를 칭찬했는데도 단 두 명의 심사위원이 박서진에게 투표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진성 같은 경험 많은 선배도 박서진의 퍼포먼스는 미스터 트롯이가 최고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저희가 입수한 제보에 따르면 어제 박서진은 조영수 작곡가 집에 가서 밥을 먹으러 갔다고 합니다. 조영수 전임자가 직접 전화를 걸어 박서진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조영수는 박서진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컴을 먹다가 박서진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오열했습니다. 그는 선배님은 내 아버지와 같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박서진의 안타까운 모습에 진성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서진아, 너는 많은 억울함을 겪었어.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